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옆에 분들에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하박국서 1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은 무대 앞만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무대 뒤까지 보여줍니다. 세상은 무대 앞만 보여주면서 봐라 얼마나 화려한가, 얼마나 멋진가라고 말해주지만 성경은 무대 뒤를 보여주면서 봐라 얼마나 초라한가, 또 얼마나 추한가라고 말해줍니다. 이런 면에서 세상은 그 화려함과 멋짐으로 우리의 눈을 멀게 하지만 성경은 그 초라함과 추함으로 우리의 눈을 뜨게 합니다. 따라서 세상을 보면 볼수록 우리는 눈이 멀게 되지만 성경을 보면 볼수록 우리는 눈을 뜨게 됩니다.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보는 법을 가르쳐주지 못하지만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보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세상은 무시하는 바를 성경은 직시하게 만들어 주기 때문입니다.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직시하게 만들고 내 생각을 하나님 앞에서 직시하게 만들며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직시하게 만들고 이 시대와 사회와 역사와 사상을 하나님 앞에서 직시하게 만드는 힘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경에 담겨 있고 하나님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힘을 정말 강렬하게 느끼게 해요. 우리 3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왜 저로 하여금 불의를 보게 하십니까? 왜 죄악을 쳐다보게 하십니까? 파괴와 폭력이 제 앞에 있습니다. 갈등이 있고 싸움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하박국 선지자는 왜 저로 하여금 불의를 보게 하느냐고 합니다. 왜 제가 이런 죄악을 쳐다보게 하느냐고 합니다. 재건과 평화가 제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파괴와 폭력이 제 앞에 있어서 보게 되고요. 화해와 평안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갈등과 싸움이 있어서 보게 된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4절 시작. 그러므로 율법을 지키지 않고 정의가 아주 실행되지 못합니다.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 버려서 정의가 왜곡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박국 선지자는 그가 살아가는 시대 속에서 하나의 실체를 보게 됐습니다. 그것은 율법의 백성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이고 정의를 실행해야 하는 백성들이 정의를 실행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 버렸고 불의가 정의가 되어버렸고 어둠이 빛이 되어버렸고 거짓이 참이 되어버렸고 검은 것을 희다 하면서 흰 것을 검다 하면서 왜곡이죠. 이 왜곡이 도처에 넘쳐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3절과 4절에서는 하박국 선지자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죠? 직시. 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결코 좋게 포장하지 않습니다. 검은 것을 검다고 직시하고 있고요. 불의를 불의로 직시하고 있으며 죄악을 죄악으로 직시하고 있으며 파괴와 폭력을 파괴와 폭력으로 직시하고 있고 갈등이 있다는 걸 직시하고요. 싸움이 있다는 것을 직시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 버려서 의인이 설 자리가 사라지고 있고 그 자리를 악인들이 대신 차지하고 있는 이 통탄한 현실을 직시하고 있고 이 모든 것이 결코 똑바로 된 것이 아니라 왜곡되었다는 것을 직시하고 있는 거고 있는 바를 그 있는 그대로 보고 기록해서 이 성경을 보는 사람들도 잘못 보지 말고 제대로 보라고 눈을 뜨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하박국에게 일어나는 정확한 사건입니다. 직시하는 거예요. 저 여러분도 세상의 맹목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런 맹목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눈을 뜨세요, 눈을. 현실을 직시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현실을 직시하게 된 하박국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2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 여호와여, 제가 언제까지 부르짖어야 합니까? 주께서 듣지 않으시고 폭력입니다라고 제가 주께 외쳐도 주께서는 구해주지 않으십니다. 여기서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에게 제가 언제까지 부르짖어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럼에도 주께서 듣지 않으시는 것 같다고 합니다. 또한 이건 폭력이고 억압이며 불의라고 주께 외쳐도 주께서는 팔짱만 끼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2절을 통해서 하박국에게 일어나는 두 가지 일을 보게 돼요. 그것은 첫째는 실망하는 거고요. 둘째는 그 실망 속에서 질문을 던진 거예요. 하박국은 하나님에게 깊이 실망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손을 쓰시라고 해도 하나님은 가만히 있는 것 같아 실망했습니다. 하나님께 지금까지 부르짖었어도 현실이 나아진 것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실망했습니다. 그런데 그 실망감 속에서 하박국은 뭘 던져요? 질문을 던집니다. 질문을 던져요. 제가 언제까지 부르짖어야 합니까? 라고 묻고 있고, 3절에서는 왜 저로 하여금 불의를 보게 하시냐고 묻고 있고, 왜 죄악을 보도록 하시냐고 묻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박국은 실망만 하고 끝내지 않았습니다. 그 실망감을 가지고 하나님에게 질문을 던졌어요. 그 실망감 속에서 하나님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가? 현실이 이럴 줄 몰랐는데 정말 이것이 현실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보게 되면 실망하고 끝냅니다. 그 실망감을 가지고 질문을 던져야 하는데 질문을 던지지 않고 세상은 다 그래. 사람들은 다 똑같아. 이 회사나 저 회사나 다 똑같지. 이 교회나 저 교회나 다 똑같겠지. 그나물의 그 밥일 뿐이야. 쉽게 단정을 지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단정 지은 사람은요, 질문하지 않아요. 자신이 처한 현실에 실망해서 사는 게 다 그렇다고 하는 사람들은요, 질문을 던지지 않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것이 다 똑같다고 단정 지은 사람들이 여러분 질문하는 거 보셨어요? 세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온 사람들 한번 보죠. 이들은 우리와 똑같이 현실에 실망하고 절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현실과 우리의 현실이 실망한다는 데 있어서는 다를 바가 하나도 없어요. 똑같습니다. 현실에 제대로 눈뜬 사람 치고 실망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실망해 본 적이 없다는 분들은 현실을 제대로 겪어보지 못했거나 현실을 직시하지 않으려는 두려움이 그 사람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일 거예요. 그러나 용기 있게 현실 그대로를 보겠다고 하거나 현실을 제대로 겪어본 사람들이라면 실망은 피할 수 없을 겁니다. 터키에 여행 가면은 아주 유명한 비석이 하나 있다고 그러죠. 거기에 그렇게 써 있다고 합니다. 당신이 그토록 오고 싶어 했던 이곳은 누군가에게 그토록 떠나고 싶었던 곳이다. 여러분, 거기 정말 가고 싶죠? 너무너무 거기 가면 행복할 것 같죠? 실망하는 거 하나도 없을 것 같죠? 사랑하는 여러분, 현실은 절대 천국이 아니에요. 실망 피할 수 없습니다. 그 대상이 내가 살고 싶은 나라가 됐든, 내가 살고 싶은 남자나 여자가 됐든, 내가 들어가고 싶은 회사가 되었든, 내가 승진하고 싶은 그 지위가 되었든, 거기에는 엄연히 현실이 존재할 것이고 그 현실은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실망을 안겨줄 것입니다. 그런데 실망을 피할 수 없는 현실 속에서 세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온 사람들과 세상을 그저 단정지은 사람들과의 차이점은 한 가지예요. 그거는 그 실망감을 가지고 그 현실에 저항하는 질문을 던졌느냐, 그저 그 실망감 속에서 세상을 단정지은 사람이냐.
그래서 똑같이 동화되었느냐? 바로 이 차이죠. 하박국은 실망감 속에서 세상을 단정지은 사람이 아니라 그 현실에 저항하며 하나님께 질문을 던진 사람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 하박국으로부터 배울 수 있기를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실망감 속에서 질문을 잃지 말고 오히려 질문을 던질 수 있기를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실망하고 끝내지 말고 나를 실망하게 만드는 현실에 저항하면서 하나님에게 질문을 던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이 질문이 왜 중요한가? 5절 말씀. 왜 실망감 속에서 질문을 던지는 게 중요할까? 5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다른 나라들을 보고 잘 살펴보아라. 놀라고 즐겁할 것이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어떤 일을 행할 것인데 네게 말해주어도 너는 믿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다른 나라들을 보고 잘 살펴보라고 합니다. 놀라고 즐겁할 것이라고 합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어떤 일을 행할 것이라고 합니다. 너에게 말해주어도 너는 도무지 믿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5절은 누구의 말이에요? 하박국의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 주어졌죠? 하박국이 질문하고 나서 주어졌어요. 즉 하박국이 질문하니까 그 질문에 하나님이 대답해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질문으로 찾아올 때도 있지만 우리에게 대답으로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이것이 질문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것은 그 질문에 따라 하나님의 대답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묻기 전에는 대답해 주지 않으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찾기 전에는 찾아주지 않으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묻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그 물음에 대답해 주세요. 우리가 찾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찾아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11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이거 119로 외우거든요. 119. 급할 때 119. 누가복음 11장 9절. 뭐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래야면 너희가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
구하라, 너희가 찾을 것이요. 찾으라, 너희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라, 너희가 열릴 것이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 이 순서를 잘 보세요. 주시는 게 먼저가 아니에요. 뭐가 먼저예요? 구하라. 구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러면 뭐예요? 너에게 주실 것이요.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찾게 되는 게 먼저가 아니에요. 뭐가 먼저예요? 찾으라. 찾는 게 먼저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찾을 것이다. 찾게 될 것이라. 열리는 게 먼저가 아니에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 문을 두드리는 게 먼저입니다. 그러면 열릴 것이라고 해요. 여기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주시기 전에 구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찾아주시기 전에 찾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열어주시기 전에 두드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걸 아우구스티누스는 선행은혜라고 합니다. 선행은혜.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선행은혜는 먼저 원하게 하셔서 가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선행은혜는 먼저 원하게 하셔서 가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뭐가 바뀐다는 거예요? 원하는 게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게 바뀐다는 거예요. 뭐가 먼저예요? 원하는 거 바뀌는 게 먼저예요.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에 가는 거예요. 이것을 누가복음 11장 9절에 적용해 보면 하나님은 구하게 하시는 선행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주세요. 하나님은 찾게 하시는 선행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찾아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문을 두드리게 하시는 선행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문을 열어주십니다. 하박국에게 주어진 대답 또한 이러한 선행은혜가 있었던 것이죠. 그것은 하박국에게 질문을 던지게 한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왜 세상이 이럽니까? 왜 현실이 이럽니까? 이런 질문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좋은 사람들은 다 빠져나가고 안 좋은 사람들만 현장에 채워지는 겁니까? 왜 유능한 사람들은 다 사라지고 무능한 사람들만 현장에 채워지는 겁니까? 왜 갈등이 있음에도 갈등이 없다면서 썩어가는 것입니까? 왜 싸움이 있음에도 싸움이 없다면서 우리는 다 좋고 괜찮다고 하는 것입니까? 왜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 말씀으로 살아내고자 하는 치열한 투쟁이 없는 것입니까? 과연 이런 모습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입니까? 왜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면서도 모든 것이 괜찮다고만 하는 것입니까? 바로 이런 질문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 질문이 있게 되는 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 질문이 우리에게 살아있을 때 우리의 신앙은 살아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질문을 던지는 하박국에게 대답을 들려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질문하는 자에게 대답이 찾아와요.
질문하는 자가 대답을 얻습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듯 질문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대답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실망 속에서 질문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그 질문에 대답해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하나님의 대답은 어떤 내용의 대답이었을까요? 6절 읽어볼까요? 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아라, 이제 바벨론 사람들을 내가 일으킬 것이다. 그들은 사납고 과격한 사람들이다. 남의 생활터전을 빼앗으려고 온 땅을 돌아다닐 것이다. 하나님이 보라고 하십니다. 뭘 보라고 하시나요? 이제 바벨론 사람들을 하나님이 일으킬 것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사납고 과격한 사람들이며 남의 생활 터전을 빼앗으려고 온 땅을 돌아다니며 정보전쟁을 할 것이라고 해요. 이렇게 사납고 과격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왜 일으키실까? 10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10절 시작. 그들이 왕들을 비웃고 관리들을 조롱할 것이다. 그들이 모든 요새를 비웃고 흙 언덕을 쌓아서 그곳을 침략한다. 이들이 왕들을 비웃고 관리들을 조롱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모든 요새를 비웃고 흙 언덕을 쌓아서 그곳을 침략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왕들을 비웃고 관리들을 조롱한다는 거는 이 바벨론의 힘이 그만큼 압도적이라는 거예요. 힘에 있어서 레벨 자체가 다르다 이 말이에요. 자신의 힘이 압도적이지 못하면은 상대를 그렇게 쉽게 비웃을 수도 없고 관리들을 그렇게 쉽게 조롱할 수도 없으며 더군다나 상대의 모든 군사 요새를 그리 쉽게 비웃을 수도 없고 흙 언덕을 쌓아서 공성전이죠. 이거 공성전을 그렇게 쉽게 붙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이들은 이 모든 걸 비웃으면서 너무도 쉽고 그리고 빠르게 그곳을 침략해서 점령해버릴 정도로 압도적인 힘을 과시한다는 거예요. 힘에 있어서 레벨 자체가 다르다 이거예요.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들이 이 힘을 갖고 침략하는 대상이 누구냐 이 말이에요. 이것은 오늘 본문에서는 분명히 나오지 않는데요. 하박국 예언서 마지막 부분에 이 침략의 대상이 너무 분명하게 나옵니다. 이 3장 16절인데 제가 읽어볼게요. 그 소리를 듣고 내 뱃속이 뒤틀립니다. 그 소리에 내 입술이 떨립니다. 내 뼈가 썩어 들어가고 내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이 다음부터가 중요한데요. 그러나 나는 우리를 침략하려고 오는 백성들에게, 우리를 침략하려고 오는 백성들에게, 여기서 하박국은 우리를 침략하려고 오는 백성들이라고 밝혀요. 여기서 침략하려고 오는 백성들은 바벨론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이 누구를 침략하러 온대요? 우리를 침략하러 온다고요.
따라서 이 압도적인 힘을 가지고 레벨 자체가 다른 이 파워를 갖고 온 땅에 정복전쟁을 펼치며 침략해오는 대상은, 이게 중요한 건데, 침략해오는 대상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옆에 블레셋이나 다른 아시리아 제국이 아니라 바로 이 남유다를 침략하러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유다를 초토화시키고 폐허로 만들며 거기에 남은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갈 것이라고 말씀하고, 이렇게 남유다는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 멸망에 이르게 되고 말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걸 뭐라고 하죠? 결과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결과라고요. 굉장히 처참한 결과고요. 참으로 안타까운 결과이며 정말 피해야 하는 결과이지만 하나님은 이런 결과를 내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를 통해 하박국에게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결과는 지금 나오지 않지만 나중에는 반드시 나온다. 이게 내가 일하는 방식이다. 지금 불의하고 지금 부패하고 지금 파괴적이고 지금 폭력적이고 지금 갈등을 외면하며 갈등을 풀지 않고 지금 싸움을 외면하여 싸움을 해소하지 않고 지금 말씀을 멀리 떠나 살아가고 지금 의인이 자취를 감추면서 그 자리를 악인이 차지하고 지금 불의가 정의로 둔갑하며 왜곡되고 있지만 지금은 결과가 나오는 때가 아니야, 하박국. 이에 대한 결과 언제 나와? 나중에 나와요. 바로 이게 하나님의 핵심 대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대답을 나의 대답으로 삼으시기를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상한 대답을 나의 대답으로 삼지 마세요. 괜찮아, 괜찮아, 속지 마세요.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은 거 아니에요. 괜찮은 건 따로 있어요. 거짓된 위안에 제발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대답을 나의 대답으로 삼지 마시고 하나님의 대답을 나의 대답으로 삼고 인생에서 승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고 옥한흠 목사님이 쓰신 목사가 목사에게라는 책에서 옥한흠 목사님이 자신과 함께 사역하는 부목사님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교인들이 여러분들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결코 실망하거나 섭섭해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 옥한흠이라는 사람에게 가려져 드러나지 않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독립해서 목회할 때는 여러분들이 누구인지가 반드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목회라는 것은 방법론적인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목회는 존재론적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존재라는 게 지금 드러나요? 안 드러나요? 안 드러나요. 안 드러나요. 잘 안 드러나요. 되게 좋은 사람 같아요. 아직 안 드러난 걸 수 있어요. 되게 나쁜 사람 같아요. 그거 되게 안 드러날 수 있어요.
그런데 아예 드러나지 않는 게 아니라 아직 드러나지 않을 뿐이지 때가 되면 반드시 드러나게 되는 게 이 존재의 문제예요. 절대 속일 수 없습니다. 이것은 이용만 장로님이라는 분이 쓴 책에서도 나와요. 이분이 온누리교회 장로님이신데 이분이 쓴 자서전을 예전에 제가 받았거든요. 그래서 읽었어요. 이렇게 두꺼워요. 읽었어요. <laughs> 이분이 36대 재무부 장관 하신 분이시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읽으면서 눈이 번쩍 뜨이는 말이 있었어요. 이분이 재무부 장관 하시면서 겪은 이야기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장관이 되기 전에 몰랐던 것을 장관이 되면서 알게 된 게 있다. 그것은 장관이 되면 자신이 누구인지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어떤 기관의 장이 된다는 건 방법론적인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죠. 이건 존재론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결정에 그 사람의 존재가 다 드러난다는 겁니다. 존재와 자리와 결정에 결코 따로 가지 않아요. 바로 이 말이죠. 그런데 이게 언제 나오나요? 지금요? 천만의 말씀. 나중에 나와요. 나중에. 사과 열매는 지금 아니라 나중에 나오듯이, 포도 열매도 지금이 아니라 나중에 나오듯이, 존재라는 것은 이 being의 문제는요, 열매와 같아서요, 나중에 그 결과로 나오고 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하박국에게 이 대답을 들려주는 거예요. 결과는 나중에 나온단다. 그러니 지금의 실망으로 포기하지 말라. 이 하나님의 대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결과를 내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실망스러운 현실 속에서도 질문을 포기하지 않고 찾고 찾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결과는 나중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포기하면 안 돼요. 할렐루야. 말씀 맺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현실을 직시했어요. 그리고 실망하게 됐지만 그 실망 속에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이 하나님은 그 질문에 대답을 들려주십니다. 이 대답의 내용 딱 하나였어요. 결과는 나중에 나오는 것이다. 실망하여 포기하지 말라. 저 여러분도 현실을 직시할 수 있기를 바라고, 비록 그 현실을 보게 돼서, 그걸 보게 되겠죠. 보게 돼서 실망하게 되었어도 질문을 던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과는 나중에 나온다는 이 하나님의 대답을 나의 대답으로 삼아서 이 땅의 나그네 길을 하나님의 대답으로 걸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